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올댓리뷰에서 특별한 공동구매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공동구매할 제품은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룸미러 블랙박스에 대해 관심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야말로 룸미러 블랙박스가 요즘 대박을 치고 있는데 유라이브 측에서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를 새롭게 출시하면서 유일하게 저희 올댓리뷰 채널에서만 특별히 아주 파격적인 공동구매를 제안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공동구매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의 인터넷 가격은 삼십삼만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이 가격보다 무려 칠만 원 저렴한 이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저희가 이 공동구매 진행을 하기 위해서 유라이브 관계자분들 진짜 많이 괴롭혔습니다. 유라이브 브랜드에서 이 QHD 초고화질 블랙박스가 이 가격과 이 정도 혜택이라면 정말로 구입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저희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가장 좋은 조건으로 공동구매 가격을 준비한 만큼 룸미러 블랙박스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공동구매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할 수 있고요. 더 자세한 제품 설명은 이어서 나오는 저희 올댓리뷰 리뷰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 저희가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장점이 많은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우선 룸미러 블랙박스에서 보기 드문 QHD 초고화질 영상에 에이치디알 기능 탑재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고요. 실내, 실외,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에 상하 반전 기능 탑재, 기본 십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 제공으로 대형 에스유브이나 화물차에도 작업이 가능하고요. 빛 반사 및 지문 방지 필름 무상 제공 등등 아주 장점이 많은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더 자세한 제품 설명은 이어서 나오는 저희 리뷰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 사용자들이 불편을 느꼈던 부분을 대폭 수렴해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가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와 비교해서 장점은 무엇이고 어떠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가 장착된 차량 안에 와 있습니다. 지금 장착이 된 차량이 쉐보레 트랙스 차량인데요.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에 짐을 조금만 높게 이렇게 적재를 하면 트렁크 안에 적재된 짐 때문에 룸미러를 통해서 뒷유리창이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운전하다 보면 짐을 좀만 쌓아도 굉장히 불편하고 위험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하고 보니까 야, 차량 후방 모습이 실시간으로 깨끗하고 와이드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는 거죠. 화면을 이렇게 터치하고 위아래로 드래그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 운전자가 보기 편안한 화면 위치를 상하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도 그렇고 승용차는 뭐 차량의 높이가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 각종 차량의 위치에 맞게 이렇게 높낮이를 편하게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터치해서 보시면 여기 상단에 이 밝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어둡고 밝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니뭐니 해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고 깨끗한 후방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점이죠. 이게 시야만 깨끗한 게 아니라 기본 룸미러에서 볼 수 없었던 아주 이렇게 넓은 시야각을 보여줍니다. 일반 룸미러의 view가 이 정도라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가 제공하는 wide view는 훨씬 더 넓은 영역의 영상들을 보여줍니다. 자, 그럼 실제로 운행을 해보면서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가 운전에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주행하는 차선뿐만 아니라 이렇게 건너편에 서 있는 그 반대편 차로의 전차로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거의 뭐 옆, 옆쪽으로는 굉장히 넓은 와이드한 화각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사이드 쪽에 어, 사각지대 부분을 굉장히 많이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방금 터널을 진입했다가 빠져나왔는데 보시면 뭐 조도 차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일단 뒤가 이렇게 너무 잘 보이다 보니까 초보 운전자분 뿐만 아니라 뭐 연세가 많으신 운전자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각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지금 옆으로 오는 이런 차량들 확인이 이 룸미러만 봐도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로는 안 보이는 이 사각지대 차량까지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어, 요거는 진짜 디지털 룸미러 기능을 통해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안전운전 도우미 역할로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뒤가 막혀 있거나 화물 때문에 뒤가 안 보였던 뭐 탑차나 택배 차량, 그리고 뭐 화물차 같은 경우 대부분 진짜 이 사이드 미러에만 의지해 가지고 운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운전하는 게 많이 힘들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하면 뭐 진짜 뭐 말이 필요 없겠죠. 어, 실시간으로 주행 중 차량 뒤의 모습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안전사고나 안전운전에 정말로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뒤가 막혀있는 탑차나 화물차 분들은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하시면은 진짜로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는 게 이렇게 번호판이라든지 옆 차선 지금 한 차 뒤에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그런 차량의 번호판까지 매우 선명하게 잘 보이죠. 그리고 이쪽 주변에 있는 작게 보이는 이런 광고 번호판, 그리고 광고 글씨까지 모두 룸미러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사거리 지나가고 있는데 건너편 차량들까지, 그리고 차선까지 전부 다 보입니다. 뭐 넓게 보자면 요 건너편에 있는 인도까지 다 보여요. 지금 인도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냥 주행하면서 사실은 뒷모, 그러니까 차량의 후방을 확인하려면 오른쪽 룸미러도 봐야 되고 왼쪽 사이드 미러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룸미러도 봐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집중해서 요 룸미러, 디지털 룸미러 한 곳만 보면 되니까 운전 피로도도 낮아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더 안전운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차선을 바꿀 때도 웬만하면 요 룸미, 디지털 룸미러를 보고서 예, 이렇게 깜빡이 켜고 들어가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사이드 미러를 같이 봐주면 훨씬 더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운전하면서 새롭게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엘시디 사이즈인데요. 이게 룸미러 블랙박스 중에서도 아주 크지도 않고 그리고 작지도 않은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모양도 이렇게 룸미러처럼 생겨가지고 작은 사이즈가 이질감이 덜하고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어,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디지털 룸미러를 처음 이렇게 경험하시거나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 모양이나 그런 사이즈 면에서는 정말 크게 이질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소형 에스유브이나 경차 그리고 뭐 준중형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차량 실내는 좀 작은데 이렇게 크, 엄청나게 큰 룸미러 블랙박스나 뭐 디지털 룸미러가 이제 장착이 되게 되면 그것도 좀 이렇게 부담스럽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차량에도 뭐 크게 부담 없이 아주 적당한 엘시디가 탑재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엘시디가 이렇게 작다고 그래서 뭐 큰 룸미러 블랙박스에 비해서 뭐 차선이 잘리거나 그러지 않고요. 요 작은 화면 안에서도 넓은 화각의 화면은 다 보여지니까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적절한 적당한 사이즈의 이 디지털 룸미러 사이즈가 뭐 가장 좋다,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각자 개인의 뭐 취향이라든지 아니면은 차량의 상태, 상황, 뭐 차량의 크기 같은 걸 잘 고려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이 차량에는 주차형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장착 시에 후진등하고 연결을 해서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 이렇게 네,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이 뒤로 보이는 이 화면하고 주차 라인은 운전자가 직접 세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주차 라인도 네, 이렇게 드래그해서 네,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이 완료된 다음에 다시 P모드로 오면 네, 이러면 세팅이 완료가 된 거고요. 그리고 다시 P모드를 했을 때 네, 세팅된 화면과 주차 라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얇은 룸미러 화면으로 화면을 보다 보니까 이게 조금 보이는 화면이 조금 좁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모니터에 비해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차에 주차용 후방 카메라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연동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본인의 차에 주차용 후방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후진등과 연동을 시켜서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하겠죠. 하지만 후진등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후방 카메라를 실외에 장착을 해야 하다 보니까 출장 장착 시 추가 비용이 많이 나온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이 룸미러형 블랙박스가 주목받고 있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룸미러형 블랙박스는 디지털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합쳐진 제품으로 전 후방 영상은 영상대로 녹화를 하면서 후방 카메라를 통해 내 차 뒤의 상황을 디지털 룸미러로 구현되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단순히 녹화만 되는 일반적인 블랙박스보다 훨씬 더 사용성이 높아지게 되는 셈입니다. 특히나 운전이 서툰 여성분들이나 노인, 그리고 초보 운전자분들은 이 룸미러형 블랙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언제나 깨끗한 후방 시야 확보가 되어서 안전운전에 굉장히 도움이 큽니다. 블랙박스와 스마트한 룸미러, 일석이조의 기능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뭐 기왕 블랙박스를 구입할 때 디지털 룸미러 기능까지 되는 룸미러 블랙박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최근에 많은 분들이 캠핑이나 아니면 가족을 위한 넓은 공간을 위해서 에스유브이 차량을 많이들 타고 계십니다. 그런데 다 좋은데 이런 에스유브이 차량들의 단점이 있죠. 바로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거나 뒷좌석에 사람이 타게 되면 운전 중에 룸미러를 통해서 차량 뒤의 상황을 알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 사이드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아주 힘들게 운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카니발, 팰리세이드, 트래버스, 스타리아, 타호, 렉스턴 칸 등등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차체가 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룸미러를 통해 차량 뒤를 보는 게 어렵고요. 또한 탑차나 택배 차량, 화물차나 캠핑차와 같은 차량들은 룸미러가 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막혀 있어서 운전 중에 차량 뒤의 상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사이드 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힘들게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룸미러형 블랙박스를 장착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주행 중 차량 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사고를 예방할 수도 있고요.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녹화된 전후방 영상으로 씨씨비비를 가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최근에 이 룸미러 블랙박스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매우 명확한 것 같습니다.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를 살펴보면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 사용자들이 불편을 느꼈던 부분들을 대폭 개선해서 나왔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지금 보고 계신 이 후방 카메라가 대폭 개선되어서 나왔습니다. 이 후방 카메라는 장착 시 실내, 실외 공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차는 물론 수입차나 트럭, 버스, 화물차 등등 거의 모든 전차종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룸미러 블랙박스 구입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 후방 카메라를 아 이거 실내에 달까 실외에 달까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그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내, 실외 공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구매 후에도 내 차의 특성이나 성향에 맞춰서 천천히 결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의 장점은 후방 카메라에 국내 룸미러 블랙박스 중에서 유일하게 상하 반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상하 반전 기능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 후방 카메라의 일반적인 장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으로 장착을 하지만 차량에 따라 장착 위치가 애매모호해서 후방 카메라를 이렇게 반대로 장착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반대로 장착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화면이 뒤집어져서 보이겠죠? 하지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 경우 상하 반전 기능 탑재로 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하였습니다. 이게 사실 어려운 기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국내에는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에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바로 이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일반적인 룸미러 블랙박스 같은 경우 후방 카메라 케이블 길이가 대부분 오에서 육 미터입니다. 사실 룸미러 블랙박스를 많이 찾으시는 분들 중에는 카니발, 팰리세이드, 트래버스, 스타리아, 타호, 렉스턴 칸 등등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나 탑차나 택배 차량, 화물차나 캠핑카와 같은 차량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차량 길이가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오에서 육 미터 길이의 케이블로는 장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더 긴 후방 케이블을 추가 비용을 주고 주문을 해야 했습니다. 그나마 옵션으로 있으면 다행이지만 옵션으로도 팔지 않는다면 달고 싶어도 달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십 미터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 미터 정도면 대형 에스유브이는 물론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십 미터 길이로 힘든 캠핑카나 대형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십오 미터 케이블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장점은 바로 이 빛반사 방지 필름입니다. 룸미러 블랙박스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 각도나 차량 특성에 따라서 빛반사로 인해 불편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 사용자들의 이런 불편한 점을 캐치해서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이 빛반사 방지 필름도 함께 동봉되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필름은 빛반사 및 지문 방지도 같이 해주고 있어서 보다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필름을 붙였을 경우 혹시나 차량이 사고가 나거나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 룸미러가 깨지는 걸 방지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 방지에도 좋습니다. 단, 이 필름을 붙이면 거울 모드가 안되는 단점이 있으니까요. 이 점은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스마트 룸미러 기능도 아주 뛰어나지만 블랙박스 기능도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우선 화질을 살펴보면 전방 화질이 QHD 고화질 영상을 제공합니다. QHD 화질은 에이치디보다 네 배 선명한 화질로 사고가 났을 경우 주 야간 번호판 식별이나 모든 순간을 보다 더 선명한 영상으로 저장하기 때문에 사고 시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방에 에이치디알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알 기능은 High Dynamic Range의 줄임말로 밝은 영상과 어두운 영상 두 개를 합쳐서 가장 잘 보이는 영상으로 튜닝을 해서 내보내는 기술로 빛에 반사된 차량의 번호판, 야간의 밝은 조명의 간판 등등 밝은 빛에 의한 오버노출로 알아보기 힘든 영상을 보다 선명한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는 Auto Night Vision 탑재입니다. 나이트 비전을 켜놓은 상태로 블랙박스를 녹화할 경우 가끔 낮에 너무 밝게 나와서 오히려 더 식별이 어려운 경우가 생기곤 합니다. Auto Night Vision은 그런 걱정 없이 밤이든 낮이든 외부의 빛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최적화된 영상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유라이브 하면 한때 수지와 설현이 광고 모델로 했던 인지도가 매우 높았던 블랙박스 브랜드죠. 최근에 다양한 블랙박스들을 출시하면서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들에서 아쉬웠던 점들과 사용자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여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 바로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영상 화질도 QHD 화질로 블랙박스 본연의 기능도 매우 뛰어나고요. 후방 카메라를 이용한 전자식 룸미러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 여성 운전자분들, 그리고 노인 운전자분들에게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룸미러가 있어도 뒤를 볼 수 없어 사이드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힘들게 운전했던 탑차, 택배 차량, 화물차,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에 항상 짐을 많이 실어서 룸미러 활용을 포기하신 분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신개념 블랙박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룸미러 블랙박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한번 달아보면 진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신세계가 펼쳐지기 때문에 진짜로 꼭 한번 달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올댓리뷰 김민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